님한테 되게 예술적으로 많은 영감을 주시는
암암리에 받을 수가 있죠. 암암리에. 그게 뭐냐면은 일단은 우리는 단체로 일을 하니까 이 사람이 하는 행동을 다 보잖아요. 내가 생각할 때는 아, 이런 모습이 살아가는 모습 같아. 내가 생각할 때는.
동료와 마주 앉아 술 한잔 기울이는 밤. 달빛에 비치는 건 고단한 날을 함께 견뎌낸 두 사람의 우정입니다. 술 한잔에 그 시절 회포를 담아 털어내며 웃어 보입니다. 민요로 하루를 열고 그림으로 낮을 채우고 우정으로 마무리하는 밤. 거창한 풍경이 아닌 그가 살아온 시대와 함께 일하고 웃던 동료들의 얼굴을 소박한 붓질로 담아내는 중년의 예술가. 그런 작가 강문수의 걸음을 바라보며 깊이 응원합니다.